서울 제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사 번 티즈데이가 출발이 가장 좋았습니다만 안쪽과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로 올라선 세 마리의 말, 그중에서 십 번 그린 드래곤과 팔 번 송하마치걸, 그리고 안쪽 삼 위는 일 번 매직 모카신까지 세 마리, 그중에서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목차로 앞선 외곽의 십 번 그린 드래곤과 안쪽에 팔 번 송하마치걸, 삼 위는 일 번 매직 모카신, 그 뒤를 사 번 티즈데이가 뒤따르면서 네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중위권 오 위는 육 번 피엔에스 싱, 바깥쪽 칠 번 한강 히어로, 바깥쪽에서 육 위로 이렇게 여섯 마리 뒤쪽에 쳐져 있는 말들. 안쪽에서 선두는 십 번 그린 드래곤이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십 번 그린 드래곤, 바깥쪽 팔 번 송하마치걸, 거리차 좁혀나가는 사 번 티즈데이와 여기에 가세하는 이 번 그마시크, 외곽의 칠 번 한강 히어로까지 이제 십 번 그린 드래곤과 바깥쪽 팔 번 송하마치걸, 사 번 티즈데이와 안쪽 일 번 매직 모카신까지 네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선두 한가운데 십 번 그린 드래곤 유지한 채 안쪽에서 두 마리 일 번 매직 모카신 그리고 육 번 피엔에스 싱, 바깥쪽 이 위는 팔 번 송하마치걸입니다. 선두 지킬 수 있을지 십 번 그린드래곤 남은 거리는 백팔십 미터입니다. 십 번 그린드래곤과 바깥쪽 두 마리의 팔 번 송하마치걸과 이 번 그마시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십 번 그린드래곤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안쪽에서 여유 있는 십 번 그린드래곤입니다. 십 번 그린드래곤 그리고 두 마리 이 위 접전 속에 이 번 그마시크와 팔 번 송하마치걸 이 위 접전으로 끝났습니다. 십 번 그린드래곤 사 코너부터 계속된 선두를 결국 종반까지 지켜내는 국산 육 등급 십 번 그린드래곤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두 번의 경주에 출전했고 데뷔전에서 준우 서울 제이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 시작됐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로마블레이드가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오 번 월드참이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엔비전사 이 위로 올라섰고 그 뒤를 삼, 사, 오 위권 육 번 강철부대와 외곽의 십이 번 드림로즈 그리고 십 번 차이밍보이가 뒤따르면서 이제 삼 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마 오 번 월드참입니다. 이마신차 선두, 바깥쪽 거리차 좁혀나가는 십이 번 드림로즈 이 위, 안쪽 삼, 사 위는 칠 번 엔비전사와 육 번 강철부대, 중위권에서는 십 번 차이밍보이와 삼 번 스피드 에이스, 이 번 로마블레이드가 그 뒤에서 오, 육, 칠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안쪽 오 번 월드참과 십이 번 드림로즈, 칠 번 엔비전사 그리고 그 뒤를 육 번 강철부대까지 네 마리가 사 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.
단독 선두는 오 번 월드참입니다. 거리차 이미 사 마신차까지 벌리는 단독 선두 오 번 월드참 이 위권이 두터워지고 있습니다. 십이 번 드림로즈와 안쪽에서는 삼 번 스피드 에이스, 바깥쪽에서는 육 번 강철부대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오 번 월드참이 이미 거리차를 크게 벌린 채 대차까지 벌리는 오 번 월드참의 단독 선두, 외곽에서는 사 번 슈팅 리버스와 안쪽에 삼 번 스피드 에이스가 뒤따르고 있습니다. 거리차를 넓히는 오 번 월드참 결승선 먼저 통과했고 그 뒤를 사 번 슈팅 리버스와 삼 번 스피드 에이스까지 오 번, 사 번, 삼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이미 사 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 접어들 무렵 오 번 월드참의 기세는 더욱 드세졌습니다. 이, 삼 위권과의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렸고 단독 질주를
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말들이 출발이 뒤처졌고 사 번 동서여걸이 먼저 치고 나오면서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따라갑니다. 바깥쪽 좁혀 나오는 팔 번 에코존과 십 번 아치리버 두 마리가 외곽에서 이, 삼 위권 따라붙고 안쪽에 오 번 금성환이가 삼 위권 도약해 있습니다. 사 번 동서여걸과의 격차를 좁히는 십 번 아치리버, 외곽에는 구 번 피엔에스얀이 삼 위까지 도약해 있고 안쪽에 오 번 금성환이와 한가운데 팔 번 에코존, 바깥쪽 칠 번 은혜레코드가 육 위권 등장해 있습니다. 칠, 팔 위권에는 십일 번 작두콩과 안쪽에 육 번 블랙머니, 하위 그룹은 크게 뒤처진 채로 이 번 새로운 빛깔과 일 번 거센 광풍, 십이 번 썬더누리가 하위 그룹입니다. 사 번 동서여걸은 단독 선두 사분의 삼마신차 일마신차까지 벌려내고 십 번 아치리버가 이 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 오 번 금성환이와 바깥쪽 구 번 피엔에스 얀이 사 위권까지 유지한 채로 이제 직선주로 승부에서도 사 번 동서여걸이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오 번 금성환이가 추격하고 뒷선에 팔 번 에코존도 힘을 내는 가운데 사 번 동서여걸을 위협하는 오 번 금성환이, 외곽에서는 칠 번 은혜레코드와 바깥쪽 구 번 피엔에스 얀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사 번 동서여걸, 오 번 금성환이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외곽에 구 번 피엔에스 얀과 십일 번 작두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작두콩과 칠 번 은혜레코드 두 마리가 삼, 사 위권, 오 번 금성환이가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. 오 번 금성환이와 칠 번 은혜레코드, 안쪽 사 번 동서여걸까지 오 번, 칠 번, 사 번. 오 번 금성환이 김옥성 기수 결국 안쪽에 앞서 있던 사 번 동서여걸을 넘어서면서 칠 번 은혜레코드의 추격까지 뿌리친 채로 선두 유지해 나갔습니다. 오 번 금성환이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, 서울의 삼 경주.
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서울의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일 번 한이의 출발이 뒤처졌고 사 번 미라클 K가 좋은 출발, 먼저 일마신 차달아납니다. 외곽에서 따라붙는 구 번 세명 캡틴과 십이 번 야무진 왕초, 바깥쪽에서 십이 번 야무진 왕초가 이 위에서 일 위까지 넘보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야무진 왕초와 사 번 미라클 K 두 마리가 경주 이끌고 있고 구 번 세명 캡틴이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삼 위로, 이 번 로스트워가 사 위로, 바깥쪽에서 빠르게 순위 끌어올리는 칠 번 머니탑이 오 위권 등장해 있습니다. 십이 번 야무진 왕초가 이마신 차 달아나면서 단독 선두입니다. 사 번 미라클 K가 이 위로, 구 번 세명 캡틴과 이 번 로스트워, 바깥쪽 칠 번 머니탑이 그 뒤권 형성해 있고 오 번 부케팔로스와 삼 번 내기레별, 바깥쪽에서는 육 번 떠오르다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야무진 왕초 조한별 기수 계속된 선두 지켜가면서 이제 사 코너 선두의 직선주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야무진 왕초 선두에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사 번 미라클 K와 이 번 로스트워, 안쪽에서는 구 번 세명 캡틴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야무진 왕초를 위협하는 바깥쪽 이 번 로스트워, 한가운데 삼 번 내길의 별의 걸음도 만만치 않습니다. 삼 번 내길의 별 안쪽을 노립니다. 십이 번 야무진 왕초를 위협하는 삼 번 내길의 별과 바깥쪽에서는 육 번 떠오르다가 이 번 로스트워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십이 번 야무진 왕초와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육 번 떠오르다입니다. 육 번 떠오르다 김정준 기수 육 번 십이 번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습니다. 육 번 십이 번 두 마리 앞섰고 삼 위권 다툼 혼전이었습니다. 이 번 로스트워와 삼 번 내길의 별 두 마리가 삼, 사 위 접전 펼쳐내면서 이번 경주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근소하게 안쪽에서 삼 위권 지켜내는 듯 보였던 삼 번 내길의 별과 박
서울 제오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. 십이 번 비크레이지와 십 번 블루인디, 그러나 안쪽에서 선두 자리로 올라서는 말 육 번 원평퀸입니다. 반마신차 앞서 있는 선두는 육 번 원평퀸, 이 위는 십이 번 비크레이지, 안쪽 삼 위는 오 번 스페셜 스토리가 뒤따르고 있고 외곽으로는 칠 번 세명나래와 십 번 블루인디가 뒤쫓고 있습니다. 사 번 용암보스는 아직까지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하는 육 번 원평퀸, 바깥쪽 일마신차, 이 위는 십이 번 비크레이지입니다. 삼, 사 위에는 오 번 스페셜 스토리와 칠 번 세명나래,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했고 그 뒤를 구 번 스피드 갤럽과 팔 번 파이널 참이 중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. 선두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. 육 번 원평퀸과 십이 번 비크레이지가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원평퀸과 십이 번 비크레이지, 그 뒤를 오 번 스페셜 스토리와 칠 번 세명나래까지 네 마리가 직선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원평퀸입니다.
바깥쪽에서 십이 번 비크레이지가 이마신 뒤쪽에서 이 위로, 그리고 여기에 칠 번 세명나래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원평킹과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바깥쪽 두 마리, 그중에서 칠 번 세명나래의 걸음이 좋습니다. 칠 번 세명나래와 안쪽 육 번 원평킹 두 마리의 싸움, 한가운데 십이 번 비크레이지, 여기에 가세하는 사 번 용암보스입니다. 바깥쪽 걸음을 내고 있는 사 번 용암보스, 막판 역전입니다. 사 번 용암보스의 이 위권 싸움, 십이 번 비크레이지와 칠 번 세명나래까지. 결국 안쪽에 세 마리를 단숨에 따라잡은 막판 승자는 사 번 용암보스였습니다. 출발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하위권에서 사 번 용암보스, 경주를 지켜보고 있던 사 번 용암보스. 서울 제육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이 번 러닝 넘버원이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바깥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두 마리, 육 번 신의 한수와 팔 번 헤라블레이드입니다. 바깥쪽 두 마리와 여기에 오 번 바이킹 하트와 이 번 러닝 넘버원이 다시 올라서면서 선두권 두텁게 형성됩니다. 여섯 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. 그중에서 육 번 신의 한수와 안쪽 오 번 바이킹 하트 두 마리가 선두 이끌고 있고, 외곽에서 십일 번 라이징 호크와 십 번 스톰 워리어가 따라붙으면서 네 마리 선두 그룹, 그 뒤를 쫓는 말 팔 번 헤라블레이드까지 이렇게 다섯 마리가 초반 선두 자리를 차지합니다. 중위권에는 이 번 러닝 넘버원과 구 번 아델 머스탱이 두 마리가 중위권에서, 그리고 하위권에서는 사 번 바디스타와 삼 번 호크의 영광이 가장 뒤쪽에서 전개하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 반마신차 선두는 오 번 바이킹 하트입니다. 여기에 십 번 스톰워리어 두 마리의 거리차는 목차 정도, 그 뒤쪽으로 처진 십일 번 라이징 호크, 여기에 가세하는 하위권에서 중위권으로 올라서는 사 번 바디스타가 삼 위권까지 도약하면서 이제 삼 코너 진입합니다. 안쪽 오 번 바이킹 하트와 십 번 스톰워리어, 외곽에서 빠르게 선두 자리를 뺏어내는 사 번 바디스타입니다. 외곽으로 크게 돌면서 안쪽에 두 마리를 제치는 사 번 바디스타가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로 이동합니다. 종반 선두로 부상한 사 번 바디스타와 십 번 스톰워리어, 오 번 바이킹 하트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 있고, 사, 오 위에는 십이 번 라이징 호크와 팔 번 헤라블레이가 뒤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바디스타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삼마신차 앞서 있는 사 번 바디스타와 바깥쪽 십 번 스톰워리어와 안쪽에서는 오 번 바이킹 하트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외곽에서 걸음이 좋아지는 말들이 보입니다. 사 번 바디스타와 여기에 가세하는 이 번 러닝 넘버원과 함께 칠 번 홀리데이 참, 삼 번 호크의 영광 바깥쪽에서 걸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사 번 바디스타 바깥쪽에서 따라잡을 듯 이 번 러닝 넘버원과 칠 번 홀리데이 참 두 마리 접전입니다. 한가운데 이 번 러닝 넘버원과 칠 번 홀리데이 참, 사 번 바디스타까지 막판 두 마리의 짜릿한 선두 경쟁이었습니다. 이 번 러닝 넘버원과 칠 번 홀리데이 참 두 마리가 결승선을 앞에 두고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싸움을 벌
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서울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천운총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고른 출발 속에서 앞선을 장악하는 말 삼 번 불의 가속과 사 번 뉴스타 영천 두 마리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장수나봄까지 역에 가세하면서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 나오는 칠 번 장수나봄과 한가운데 사 번 뉴스타 영천, 안쪽에 삼 번 불의 가속입니다. 삼 번, 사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육 번 플라이스타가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일 번 드림여왕이 안쪽 자리 오 위로, 육 위로는 구 번 비제이스톰, 칠 위로는 오 번 미사일 캔디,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이 번 에이스 파워풀과 십 번 블레싱 로드, 최하위권에는 팔 번 천은총입니다. 삼 번 불의 가속이 계속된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. 사 번 뉴스타 영천과 칠 번 장수나봄 여전히 세 마리 앞서 있고 안쪽 자리 육 번 플라이스타가 격차를 바짝 좁혀내면서 직선주로 승부에서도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는 삼 번 불의 가속이 가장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번 불의 가속 선두에 이 뒤를 추격하는 말들 이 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칠 번 장수나봄과 사 번 뉴스타 영천, 바깥쪽에 일 번 드림여왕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드림여왕 안쪽에 있는 삼 번 불의 가속과의 격차를 좁혀냅니다. 삼 번, 일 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. 일 번 드림여왕의 걸음이 매섭습니다. 일 번, 삼 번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습니다. 일 번, 삼 번, 칠 번. 일 번 드림여왕 장추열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주폭을 내면서 이번 경주 삼 번 불의 가속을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일 번 드림여왕과 삼 번 불의 가속, 칠 번 장수나봄까지 세 마리 앞섰던 천이백.
서울 팔 경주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이 번 질주본과 사 번 스피드 팔콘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오 번 원더케이 삼 위, 그리고 칠 번 런던 액티브가 바깥쪽 사 위에서 삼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안쪽 이 번 질주본과 바깥쪽 칠 번 런던 액티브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그 한가운데 사 번 스피드 팔콘, 오 번 원더케이까지 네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. 외곽에서는 십일 번 마성질주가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이 번 질주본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칠 번 런던 액티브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로 진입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사 번 스피드 팔콘과 오 번 원더케이가 가세하면서 네 마리가 이제 사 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. 안쪽부터 이 번 질주본, 칠 번 런던 액티브, 사 번 스피드 팔콘, 오 번 원더케이까지 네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들어섰습니다. 이 번 질주본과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오 번 원더케이가 안쪽 말들을 제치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이 번 질주본입니다. 이 위권 싸움 치열한 가운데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는 세 마리의 말들, 그중에서 오 번 원더케이와 사 번 스피드 팔콘의 걸음이 좋습니다. 이 번 질주본이 선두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, 바깥쪽 무섭게 추격하는 오 번 원더케이, 남은 거리는 오십 미터입니다. 이 번 질주본과 바깥쪽 걸음을 내고 있는 오 번 원더케이가 바깥쪽에서 안쪽 선두를 지키는 이 번 질주본이었습니다. 이 번 질주본과 오 번 원더케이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됐던 서울의 팔 경주, 끝까지 선두 자리를 놓지 않으려 했던 이 번 질주본과 막판까지 선두 자리를 뺏으려 했던 오 번 원더케이, 이 두 마리의 싸움이 계속됐던 서울의 팔 경주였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, 서울 제구 경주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뒤쪽에 있는 칠 번 야호 골든캣, 그리고 앞쪽에 한데 뭉친 여섯 마리, 그중에서 삼 번 남산시대와 안쪽에 이 번 럭셔리 캡틴, 그리고 외곽에 있는 육 번 디스챌린지, 이렇게 세 마리가 먼저 일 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 반마신차 앞서 있는 이 번 럭셔리 캡틴을 앞서는 외곽의 육 번 디스챌린지입니다. 빠르게 외곽으로 크게 돌면서 선두 자리 차지하는 육 번 디스챌린지. 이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이 번 럭셔리 캡틴 이 위, 삼 번 남산시대 삼 위로 선두인 육 번 디스챌린지와 가장 뒤쪽에 처진 말 크게 거리차가 벌어졌습니다. 단독 선두 육 번 디스챌린지, 김태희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출전하는 육 번 디스챌린지가 거리차 육 마신 칠 마신 차까지 벌린 채로 단독 선두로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를 전개하고 있습니다. 이 번 럭셔리 캡틴 이 위, 삼 위는 안쪽 삼 번 남산시대입니다. 직전 첫 장거리 경주에 도전해서 준우승을 기록했던 삼 번 남산시대, 이번 경주 현재 중간 정도 삼 위권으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육 번 디스챌린지가 삼 코너를 먼저 진입했고 이 번 럭셔리 캡틴, 삼 번 남산시대, 이렇게 세 마리 일, 이, 삼 위의 거리차 아직까지 크게 벌어진 상황입니다. 그 뒤를 팔 번 라온비트와 그 뒤쪽에서 칠 번 야호 골든캣, 안쪽 오 번 루이사까지 뒤쪽으로 쳐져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육 번 디스챌린지가 사 코너를 이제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 뒤를 이 번 럭셔리 캡틴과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삼 번 남산시대, 여기에 팔 번 라온비트까지 가세하면서 세 마리가 삼 코너로 사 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입니다. 육 번 디스챌린지의 걸음이 무뎌진 순간 바깥쪽에서 선두로 올라선 말은 팔 번 라온비트입니다. 바깥쪽에서 삼 번 남산시대와 안쪽 팔 번 라온비트, 바깥쪽 선두 삼 번 남산시대입니다. 종반 선두 삼 번 남산시대의 이 위는 팔 번 라온비트, 그 뒤를 칠 번 야호 골든캣이 따르고 있습니다. 삼 번 남산시대 걸음이 좋아지면서 거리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 삼 번 남산시대 단독 선두, 팔 번 라온비트, 그 뒤를 칠 번 야호 골든캣까지 삼 번, 팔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구경주였습니다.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였습니다. 육 번 디스챌린지의 독주는 사 코너를 돌아 나오면서 멈췄고 그 뒤를 따르던 삼 번 남산시대와 팔 번 라온비트, 그리고 칠 번 야호 골든캣이 빠르게 올라서면서 결국 선두와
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일 번 더퀸 저스티스 출발이 크게 뒤처져 있고 삼 번 배다리 캔디 바깥쪽에서 십이 번 아르폰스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 단독 선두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. 육 번 별나라 비마와 이 번 천지광풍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바깥쪽 팔 번 퍼펙트 파워와 구 번 장산 포이즌 두 마리가 사, 오 위권 형성합니다. 선두권 다섯 마리의 말들 격차 크지 않습니다. 바깥쪽에서 육 위로 따라붙는 칠 번 장산 몬스터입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 단독 선두로 삼 코너 먼저 진입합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 선두에 육 번 별나라 비마가 이 위로, 이 번 천지광풍이 안쪽에서 삼 위입니다. 사 위로는 팔 번 퍼펙트 파워, 오 위로는 구 번 장산 포이즌, 육 위로는 바깥쪽 칠 번 장산 몬스터와 안쪽에 오 번 엉클벨입니다. 뒷선의 하위 그룹이 끈 말은 십 번 땡큐 대천 등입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가 단독 선두 유지한 채로 이제 사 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와 안쪽에 이 번 천지광풍이 이때 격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합니다. 십이 번 아르폰스를 위협하는 이 번 천지광풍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해 나옵니다. 김태희 기수 이 번 천지광풍과 함께 선두로 부상해 나오고 팔 번 퍼펙트 파워와 구 번 장산 포이즌 두 마리가 추격합니다. 이 번 천지광풍과의 격차를 좁히는 구 번 장산 포이즌입니다. 다비드 기수 구 번 장산 포이즌과 함께 이 번 천지광풍을 넘어섭니다. 구 번, 이 번 두 마리 앞서고 다시 한번 맞붙는 이 번 천지광풍, 구 번, 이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칠 번 장산 몬스터가 삼 위권 지켜냅니다. 구 번, 이 번, 칠 번. 구 번 장산 포이즌이 결국 안쪽에 이 번 천지광풍을 근소하게 넘어서면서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우승을 탈환해보려 했던 이 번 천지광풍, 그러나 구 번 장산 포이즌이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서울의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 번 스마트 오피서와 이 번 올드 스페셜 두 마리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구 번 거센 돌풍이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안쪽으로 접어듭니다. 먼저 선두 꿰찬 구 번 거센 돌풍과 바깥쪽에서 십이 번 빅스고가 따라붙고 안쪽에 일 번 하이퍼카가 삼 위로, 육 번 시크릿보스와 팔 번 엘리트 파워, 외곽에는 십일 번 천년의 바람이 등장해 있습니다. 가장 안쪽 자리 선두를 잡은 구 번 거센 돌풍, 바깥쪽에서 십이 번 빅스고와 팔 번 엘리트 파워, 십일 번 천년의 바람이 옆으로 길게 늘어서 있고 안쪽에 일 번 하이퍼카가 안쪽 자리 오 위로, 육 번 시크릿보스와 오 번 매직 주니어가 그 옆선을 형성해 있습니다. 중하위권에는 사 번 마이티 선샤인과 삼 번 에이스 프린스, 바깥쪽 칠 번 알찬 누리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구 번 거센 돌풍이 아직까지 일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.
십이 번 빅스고와 안쪽에서 격차를 좁혀내는 일 번 하이퍼카, 바깥쪽 팔 번 엘리트 파워와 십일 번 천년의 바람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드는 구 번 거센 돌풍이 아직까지 선두입니다만 안쪽을 치고 나오는 일 번 하이퍼카의 걸음이 무섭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이 번 빅스고가 위협하면서 구 번, 십이 번 두 마리, 안쪽에 일 번 하이퍼카까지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십이 번 빅스고가 선두 꿰차기 시작합니다. 십이 번 빅스고 선두에 바깥쪽 좁혀 나오는 육 번 시크릿 보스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육 번 시크릿 보스 추격합니다. 십이 번 빅스고 멀록에서 버텨낼 수 있을 것인지 김태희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시크릿 보스가 바깥쪽 역전에 성공합니다. 육 번, 십이 번 두 마리 앞섰고 일 번 하이퍼카까지. 육 번 시크릿 보스 이번 경주 앞서 있던 십이 번 빅스고를 근소하게 넘어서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. 종반 짜릿한 역전승이 펼쳐졌던 천사백 미터 서울의 십일 경주.